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과학과 성경, 기독교와 과학은 서로 적대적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성경은 비과학적이고 과학은 계속되는 연구와 관찰, 그리고 실험을 통해 어떤 케이스를 증명하는 것이기에 합리적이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오해는 성경과 과학과의 관계, 그리고 기독교가 과학의 발전에 기여한 영향을 모르기 때문일 것입니다. 1500년에서 1800년대 말에 이르기까지 기독교와 근대과학은 서로 협력 관계에 있었으며 과학은 기독교 세계관을 통해 많이 발전하였다는 것을 부인할 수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베이컨, 케플러, 파스칼, 보일, 뉴턴, 파스테르 등과 같은 유실론적 과학자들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 때문에 자연 세계에 대해 연구하기를 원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그 자연 속에 하나님이 숨겨놓으신 고유한 특성들과 비밀들을 찾고 발견하려 했던 것입니다. 자연과 우주 속에 있는 비밀들을 과연 누가 만들어 숨겨놓았을까? 과학자들은 애써 찾으려 노력했지만 현대과학은 여기에 대한 답을 주지 못하고 있다. 과학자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여기에 대한 분명한 답을 주고 있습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자연세계뿐만 아니라 성경 속에도 자연의 고유한 특성들과 비밀들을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자연의 고유한 특성들과 비밀들을 통해 하나님이 우주를 창조하셨다는 합리적인 많은 증거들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있습니다. 성경은 약 3500년 전에서 1900년 전까지 1600년 동안 40여 명의 저자들을 통해 기록하게 하셨던 말씀입니다. 성경 안에는 번개의 역할, 물질의 구조, 노아방주의 안전성, 블랙홀, 떠도는 별들, 토끼의 새김질, 대기의 순환과 해류, 엔트로피 증가의 법칙, 지구 내부의 구조, 황도 12궁, 태양의 공전, 지구의 자전과 공전, 별의 밝기가 서로 다른 것, 북편 하늘에 있는 허공, 모여서 무리를 이루고 있는 묘성, 삼성의 띠가 떨어져 있는 이유, 구름의 평형성, 바닷속 깊은 샘, 바람들의 무게와 공기의 압력, 바다의 해로, 물의 순환, 별의 높이 등등 천체의 비밀이나 자연계의 비밀들에 대해 기록해 놓은 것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람들은 400년 전까지만 해도 바람이 순환한다는 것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람의 순환에 대해 성경엔 약 3000년 전 이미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1장 6절에 바람은 남으로 불다가 북으로 돌아가며 이리 돌며 저리 돌아 바람은 그 불던 곳으로 돌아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람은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이동하고 열은 따뜻한 곳에서 차가운 곳으로 이동합니다. 바람이 지구 전체를 순환하면서 골고루 에너지를 받도록 나누어 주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만약 이러한 바람의 순환이 없다면 더운 곳은 계속 더 더워지고 추운 곳은 계속 더 추워져서 지구상의 인류는 생존할 수 없을 것입니다. 바람의 순환은 인간과 자연의 생명을 유지케 하셨던 하나님의 지혜와 배려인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17세기 와서야 시틀리는 적도에서 상승한 기단이 양극으로 이동한다는 것, 공기가 순환한다는 학설을 처음으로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19세기 이르러서는 코리올리와 페로를 통해 바람의 순환이 북반구에서는 오른쪽으로, 남반구에서는 왼쪽으로 휘어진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전도서 1장 6절에 바람이 순환한다는 말씀이 과학을 통해 정확하게 증명된 것입니다. 이처럼 19세기에 와서야 정확히 밝혀진 바람의 비밀을 성경은 이미 3000년 전에 말씀해 주심으로 하나님이 창조주 되심을 알게 해주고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부함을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 욥기 38장 31절에 보면 묘성에 대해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묘성은 우리 육안으로만 보면 6개나 7개 정도뿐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별은 6개나 7개만 있는 별이 아니라 수많은 별들이 함께 묶여있는 떨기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3500년 전에 기록한 욥기 38장 31절에 묘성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내가 묘성을 매어 묶을 수 있으며 삼성의 띠를 풀 수 있겠느냐. 우리 육안으로 보기에 묘성은 각각 떨어져 있는 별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 묘성은 수백 개 혹은 수천 개의 별이 함께 묶여있는 개방성단입니다. 1609년에 갈릴레오가 직접 만든 망원경으로 천체를 관측하기 시작하면서 묘성, 즉 황소자리, 플레이아데스 성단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갈릴레오가 이 성단을 약 400년 전에 발견했지만 성경은 약 3500년 전 정밀한 천체 관측이 불가능했던 시대, 묘성이 서로 매여 묶여 있다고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또한 욥기 38장 31절에 기록된 삼성에 대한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성 또는 삼태성이라 불리는 오리온 성자는 지구에서 보면 일직선상에 같이 묶여있는 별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천체 망원경으로 관측해보면 어떤 별은 1600광년이나 멀리 떨어져 있는 별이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삼성을 관찰했던 베리 세터필드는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실제 관측으로도 진실임을 발견합니다. 우리에게는 불가능하지만 창조주에게는 아무것도 아닌 어떤 일들에 대해 욥이 가졌던 한없는 경외감과 깊은 겸손을 공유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래에 와서야 천체 물리학을 통해 이러한 사실이 규명되었지만 성경은 이처럼 묘성이나 삼성에 대해 이미 3500년 전 정확하게 기록해 놓으셨던 것입니다. 욥기서와 같은 성경 기록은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말씀이 진리이며 사실이라는 것을 증명해 주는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우주 공간에 떠있는 모든 별의 중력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별들은 만유 인력에 의해 결합되어 서로 뭉쳐 그 넓은 우주 공간에서 함께 움직이고 있습니다. 만유 인력의 법칙을 만드신 분도 하나님이셨기에 욥기서와 같은 기록이 가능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성경은 이처럼 우리가 충분히 믿을 만한 기록들이며 신화나 전설이 아니라는 것을 욥기나 전도서의 기록을 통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이러한 사실들은 과학이 점점 발달하면서 더 확실하게 증명되고 있습니다. 이 방송을 청취하시는 모든 분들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확실한 증거와 사실들을 믿고 예수 믿는 분들은 더 굳건한 믿음을 갖게 되시고 하나님을 모르거나 의심했던 분들은 창조주 하나님을 믿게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